뭐야? 루미스 이건? 방금 된다며. 된대요. 내가 딴 데 눌러서 그렇구나. 예쁜 집이 완성이 됐어요. 내가 침대 하나 있었어. 맞아? 침대를 맨 위로 보냅시다. 아이, 저거 자꾸 머리 부딪혀서 안 되겠네. 침대. 자, 이 예쁜 집에 누가 살래요? 아, 여기 머리 부딪히는데 이거 어떡하지? 계단으로 올라가려면 머리를 부딪히네. 아, 이렇게 하면 문이 없어진단 말이야. 이 문이 괜찮은데. 이거 문짝을 붙이자고 얘를 한 칸 뒤로 미루기는 해봅시다. 한 칸 뒤로. 이렇게 말이죠. 이거 안 된다. 이렇게까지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되나? 되네. 이렇게 되네요. 고쳤어요. 됐고, 자, 문에서 딱 나왔어. 됐어. 올라가집니다. 근데 약간 여기는 깔끔하잖아요, 지금. 지저분하네. 왜 지저분할까? 하나인데.
왜 벽지가 따라 나와? 여기까지도 괜찮은데. 약간 모양이 이상한데? 이거 봐, 하나 더 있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매끄럽지가 않아. 계단에 지금 얼마나 오래 매달리고 있는 거야. 됐고, 넌 어떻게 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넌 어떻게 할 거니? 너를 이렇게 연결했었지. 여기를 일로 이렇게 올라가게 할 건데 너를 떼어버릴까? 아하, 이건 붙이는 애였어. 결국 깔끔해지긴 했는데 이 모양이 약간 이러면 안 되잖아. 이거밖에 없네요. 아이고, 집 하나 짓는데 40분이 넘었네. 아까 자른 파일까지 하면은 40분이 넘죠. 얘를 뒤로 밀었기 때문에 모양이 이렇게 틀어진 거라 할 수 없겠어요.
그러면 누구를 이사시킬까? 이 구름집에서, 아, 세무사 아저씨 차림이 저 집이랑 어울리네. 아저씨 이사시켜드릴게요. 어떤 방이 좋을까? 목욕할 수 있는 방 어떻습니까? 아저씨 그 모자랑 망토가 잘 어울립니다. 좋아요. 내가 화면에서 사라지면 가시겠지? 아직 안 가셨네? 화면에서 사라지면 갔네. 너 쓸쓸하겠다. 어우, 어울려. 아저씨를 위한 집 같아요. 그리고 또 누가 어울릴까 보자. 선장? 내가 선장 집은 배로 지어줬죠. 자꾸 얘가 떨어져요, 근데. 자꾸 집 밖으로 떨어져. 플랫폼이라 마음에 안 드나? 자꾸 얘가 탈출을 하기 때문에 아레나에서 자꾸 적한테 공격을 당해서 해적선장도 이 위로 올려줍시다. 따로따로 붙네, 위치가. 이 테이블 이쪽이 기준인가 봐요. 그래서 이쪽을 붙나 보다. 좋아요. 새 집에서 탈출하지 말고 계십시오. 또 저렇게 절벽에 떨어지려고. 갔나 보자. 갔군. 만족스럽네요. 아, 그러고 보니 세무사 아저씨한테 내가 말을 안 건 지가 되게 오래됐네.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10골드. 10골드 이상은 안 받아놓으시나 봐요, 아저씨가. 항상 10골드야. 그러고 보니 NPC가 지금 몇 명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어? 트러플? 트러플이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트러플이 왔어요. 트러플이. 아우, 느려 터져. 이게 컴퓨터가 느려가지고 더 심하네. 트러플. 야, 너 오기 되게 힘들다, 야. 플랫폼이 있어야겠다.
해피. 해바라기 때문인가? 아, 그러네요. 해바라기 때문이었어. 그리고 내가 얘네를 다 취소해서 어둡죠. 잠깐만, 트러플. 너 버섯, 그래, 버섯 몇 개 따가지고 만들어줄게. 여기에, 어딨죠? 이거다. 만들고 가야지. 자, 얘를 이렇게 해야 문을 열고 올 수가 있거든요. 이거 없애고 3개. 하나 더. 오케이. 호박? 호핑잭. 너 슬라임이지? 슬라임이 지금 분장한 거죠? 내가 바꿨으니까. 자, 트러플이 왔네요. 공중에 띄워서 그런가? 안녕. 아, 네가 파는구나. 이게 뭐지? 45 골드 나네. Summon. Baby 트러플. 버섯 모자. 해머. 이건 무기 같아요. 그런 것들을 파는구나. 약간 좀 어둡지 않니, 트러플? 좀 어둡지 않아? 여기가 원래 어둡긴 한데 내가 얘가 귀여워가지고 조그만 거 하나를 달아줬는데 어쨌든 횃불을 붙이지 않아도 집이 되긴 하네요. 이 지형적인 문제였나봐요. 지형 때문이었어. 호박이 아까보다 많이 자랐어. 캐주고.
NPC 세다가 <laughs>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넷, 열다섯, 아니야, 22명 같은데요. 지금 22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22명이죠. 원래 이 사람은 없었는데 추가가 됐었고. 안 온 애가 누구 있지? 얘도 왔고. 22명? 23명 아닌가요? 아, 해골상인까지 23명인가? 좋아요. 트러플 때문에 이제 NPC가 완성이 됐군요. 아, 지금 호박이 또 새롭게 자라고 있는 거구나. 내가 날짜를 바꿔서. 자, 오늘 집을 지어봤는데, 프로스트문 말고는 이제 해볼 게 없어요. 트로피 모으는 거 하고. 그래서 아마 다른 게임을 하다 많이 올 것 같기도 하고, 가끔씩 들어와서 이제 저렇게 집도 짓고 트로피도 모으고 달의 군주 트로피도 모아야 하니까요. 세트도 돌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어디 갔니? 바꾸고 21? 야, 돈 많이 모았네. 자, 다음에 봅시다.